교통생활 상식을 높이는 시간 한장현 교수의 교통안전 상식. 오늘도 자동차 칼럼니스트이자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한장현 교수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보 알려주시기 전에요.
예.
어제 우리가 못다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 이야기 좀 해야겠죠.
예.
네.
뭐, 어제까지 정리하자면은 굉장히 그 국토교통부에서 많은 의욕적인 걸, 아이디어랑 다양한 걸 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되고, 당장에, 와 다를 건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런 기획을 세웠던 국토교통부 분들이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뭐, 그나마 그래도 이제 오늘은 좀 현실적으로 이런 것들도 있다 하는 것들을 몇 가지 더 말씀을 먼저 나누죠.
네. 네, 그렇죠.
네, 예.
어떤 게 있나요? 바뀌는 게요.
일단은 뭐, 이제 고속도로 갓길 차로제를 좀 확대하겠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정체 구간이 항상 걸리는 상습 정체 구간들이 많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상습 정체 구간에서 조금 이 정체 구간을 좀 더 줄이고자 국토부에서 얘기는 한 30%를 2017년까지 감축하겠다라는 게 목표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보통 이제 많이들 저희가 교통 안내하는 영동선 여주분기점, 그 다음에 뭐 경부선 기흥부터 신갈 구간, 또 서울 외곽선에서의 그 하남부터 상일, 이런 것들, 이런 구간들한테 이제 갓길 차로제를 좀 더 확대해서 대도시권의 어떤 출퇴근 시간대를 한번 단축시키는 것을 한번 집중해 보겠다.
네.
이런 것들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로 이제 주차장, 주유소 요금까지도 지불할 수 있게 하겠다. 근데 요거는 주유소는 고속도로 주유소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보면은 이제 고속도로 중에 이제 민자랑 같이 또 대전고속도로랑 같이 섞여 있다 보면 구간별로 이제 계산을 별도로 하고 갔었잖아요.
네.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통과하니까 별 문제가 없었지만, 그래서 이제는 하이패스가 없더라도 한번 처음 출발한 데서 도착하는 곳에서 모두 다 일괄적으로 지불할 수 있는 이른바 one tolling system을 도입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반가운 건 지금 민자도로 구간들이 사실 통행료가 엄청 비싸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미 뭐 인천대교 같은 건 조금 내렸는데 뭐 우리 옛날 표현으로 코끼리한테 비스켓 하나 준 꼴이어서 이번에 조금 더 내릴 계획인 것 같은데, 어떻든 서울 외곽 순환도로 특히 그 일산부터 해서 이제 의정부 구리 구간까지가 굉장히 비싼데, 그 북부 구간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종대교에 이어서 인천대교에서도 통행료를 좀 인하를 하고자 하는 게 이제 할 계획인 것 같아요.
네. 잘 정리해 주셔서.
그리고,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시외버스 지정 좌석제, 뭐 왕복 발권, 사실 그동안 시외버스 온라인 예매 발매 서비스가 잘 안 됐었는데, 예, 요걸 이제 좀 더 하게 하면서 마치 그 이제 시외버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10 플러스 1 할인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0번 왕복하시면 커피 전문점에서 한 잔 무료 하듯이 10 플러스 1 할인권이라든가 또는 뒷좌석 같은 경우 이제 한꺼번에 일행들이 탈 수 있게 공동 구매, 또 시외버스도 마일리지 제도, 이런 다양한 그 할인 제도를 한번 도입하겠다 하는 얘기가 좀 일반적으로 저희가 당장에 아마 1, 2년 사이에 좀 느낄 수 있는 좀 편리한 아이디어가 아닌가 싶어요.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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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네.
네.
좀, 예.
오늘 어떤 정보 알려주실 건가요?
그래서 뭐 오늘 뭐 하도 그냥 많아져서 그런데, 이것도 역시 뭐 일반 그 청취자분들은 뭐 별 문제가 아닌데, 자동차를 꿈꾸는 젊은 친구들한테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올 하반기부터 운전면허 시험이 다시 어려워질 예정이랍니다.
아, 맞아요. 그 소식을 듣긴 했는데 어떤 배경으로 바뀌게 된 건가요?
예. 예. 뭐 지금 배경 자체로만 보면은 정부 쪽에서는 이제 초보 운전자들이 이제 운전 미숙 때문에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뭐 여러 부작용이 늘어난 것에 대한 대책으로서 내놨다. 그래서 필기시험 문항을 일단 늘리고 기능시험 난이도도 높게 한번 가져가 보겠다.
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배경으로 본다면 지난 2010년, 11년 사이에 이제 뭐 그때는 또 국민 부담 경감 차원이었어요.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 너무 많은 학원비라든가 이런 비용도 많이 들고 운전면허 시험 몇 번씩 떨어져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그러니까 국민 부담을 좀 줄이자 해서 아주 간소화시키는 좋은 의도였는데 너무 대폭 간소화시켰죠.
네. 네.
그래서 이미 그 당시에도 이렇게 되면은 좀 안전 우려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얘기가 많았었는데 이제 5년 만에 이제 다시 뭐 어렵게, 뭐 그 전에 비해서 어렵다는 거죠. 어렵게 바뀌게 됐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네, 일단은 그 필기시험 같은 거 뭐 우리 공정 아나운서도 필기시험 기억나실 거예요.
아, 굉장히, 굉장히 오래전에 봤던 기억이 있네요.
네. 그렇죠. 가물가물하시죠?
<laughs> 네.
근데 그 당시에도 보면은 이제 문제은행에서 예상 문제가 있었어요.
그랬죠.
그 문제에서 이제 뽑아가지고 뭐 그걸 가지고 시험을 봤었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문제은행에 있는 문제 중에 문제를 출제한 거였죠. 그런데 그게 예전에는 최근까지 이제 5년 사이에는 그 문제은행이 30문항밖에 없었는데 그걸 이제 1000문항까지 늘리겠다.
네. 아,
1000문항까지 늘려서 하다 보면 적어도 270문항은 더 공부해야 되니까.
그러네요.
예. 일단은 필기시험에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문항을 늘리는데 무조건 문항 늘리는 게 아니고요. 최근에 심각해지는 그 보복운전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안전 또는 안전과 관련된 법령들이 이제 새로 시험에 포함될 내용이고요. 특히 우리나라 운전자들이 다른 우리나라랑 비슷한 수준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보행자 보호, 어린이 보호구역 운전법, 뭐 긴급 자동차 양도, 뭐 이런 내용들이 추가된다고 하고요.
네.
기능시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지금 같아서는 너무 쉬웠다. 왜냐 50m만 달리면 됐었으니까요. 그랬는데 이걸 다시 이제 300m 이상 주행하면서 시험을 보겠다.
아, 네.
또 뭐 거리를 보면 6배 이상 늘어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 과정마다 이제 평가 항목이 있는데, 그동안 이 5년 사이에는 뭐냐면 차량 조작을 할 수 있는가, 그다음에 차선을 지킬 수 있는가, 급할 때 급정지할 수 있는가라는 아주 단순한 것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정도만 이제 평가를 했었는데, 이제부터는 뭐 좌우회전이라든가 신호교차로, 또 경사로, 또 가속, 직각 주차, 뭐 이런 것들이 다 추가되게 돼 있어요.
아, 네. <laughs> 부담스럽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가장 부담스러워했던 예전 운전면허 시험에서 부담스러워했던 바로 T자 코스하고, 예.
아, 항상 거기서 떨어져요. T자에서. 네.
그 다음에 이제 경사로 정지평가가 있는데, 경사로에 정지했다 이제 출발하는 거죠.
그랬죠.
근데 뭐 요즘엔 뭐 그 오토매틱 자동 변속기 면허가 있어서 그 부분들한테는 별 스트레스가 없을 텐데, 옛날엔 수동 갖고만 했을 때 여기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곳이었는데, 예.
네. 맞아요. 네. 조작을 잘 못하니까요. 네.
어쨌든 기능시험에서 이런 어려운 것들이 더 이제 추가됐고요.
네.
그렇다고 해도 예전같이 S코스에서 후진 뭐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포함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듣기만 해도 시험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진 것 같은데요.
네. 분명히 지금 굉장히 높아졌는데 사실 그 이전, 간소화하기 이전하고 보면은 큰 차이가 없거나 그때랑 비교한다면 오히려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아, 네. 네.
또 뭐 일부에선 그렇습니다. 사고 통계를 보면은 2011년 이후에 면허 취득한 사람들이나 그 이전에 면허 취득한 사람들이나 발생 건수에 대한 그런 그 차이는 거의 유의미한 결과가 없다. 별 차이가 없다.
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운전면허 시험의 어떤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이런 시도를 하는 건 뭐 사실 저도 찬성하는 입장인데 사실은 좀 더 필요한 거는 그거보다는 이제 우리나라의 그 운전 문화에 대한 문화적 측면에서의 낙후성이 좀 심각하다라는 게 좀 우려되거든요.
네. 네. 문화적 낙후성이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가끔 가다가 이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는데 또 이럴 때 교수인 척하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 프랑스 사회학자 그 듀르켐이 얘기했던 그 사회병리학 중에 보면 이제 에너미 현상이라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네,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다 아시는데, 뭐 최근에 와서는 뭐 우리나라 지금 뭐 왕따라든가 자살, 청소년 비행 얘기할 때마다 이제 에너미 현상 때문이다.
네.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떠한 그 공동 가치나 도덕적 기준이 없이 돼 있는 혼동 상태, 뭐 이런 걸로 정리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운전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교통법규에 대한 인식이나 공동 가치, 뭐 도덕 기준 이런 거에 대한 게 좀 모자르다라는 게 지금 제가 느끼는 견해거든요.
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주행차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뭐 차가 많다는 이유도 있겠지만 추월차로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추월차로를 이제 주행차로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속도 제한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독일의 그 아우토반 같은 경우요.
아우토반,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뭐 추월차는 비워두고요.
네.
4차선 달리던 차가 빨리 가려면 3차선으로, 3차선 달리던 차가 빨리 가려면 2차로도, 이렇게 자기 속도에 따라서 비교적 룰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룸미러에 뒷차가 하이빔을 한번 깜빡 켰다 그러면 아, 비켜달라는구나.
네.
또는 뒷차가 그냥 왼쪽 깜빡이를 틀고서 달리면은 아, 지금 계속 추월하겠습니다라는 얘기가 비켜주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는 내 속도 지키는데 지가 왜 번쩍거려서 더 천천히 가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런 경우가 있고, 혹시 그 공미정 아나운서 저기 roundabout이라는 그 교통시설물 아세요?
아, 그렇죠. 네. 아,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예, 가끔 가다가 보면은 신호등은 없는 교차로인데 가운데 화단이 있고 그 화단을 중심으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차들이 돌아가잖아요.
네. 아, 네. 네.
요게 이제 roundabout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사실 교통량이 아주 많지 않은 곳에서는 교통사고 예방도 좋고 뭐 신호 시스템도 없고 굉장히 아주 좋아요.
네. 네.
물론 이게 이제 하루 통행량이 6만 대가 넘어간다거나 그러면 정체가 되는데, 그런 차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룰은 간단하거든요.
네.
그 roundabout에 먼저 진입한 차가 우선이고 왼편 차가 우선이에요.
네.
그 두 개는 끝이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저기 들어온 차 보고 껴들고 껴든 차가 오히려 더 roundabout을 들어간 차가 껴들 차를 양보하다 보니까 오히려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또 오늘도 또 제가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이 그러네요.
시간 관계상. <laughs> 네.
예, 다음 주에 인사할게요.
<laughs> 그렇군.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운전면허 시험이 어려워진다는 소식에 이제 요즘 운전면허 시험장과 운전학원이 북새통이라고 하는데요. 어렵든 간단하든 운전면허가 살인면허가 되지 않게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예.